뭐 이렇게 왔을까? 낮에 비가 왔습니다.
이거 봐라. 고통이 너를 붙잡고 있는 것이 아니다. 내가 그 고통을 붙잡고 있는 것이다. 대박 명언 아이가?
싯다르타가 말한 가장 유명한 말이라고도 할 수 있는.
진짜가.
어, 너, 너는 너는 기독교인이라서 이런 걸.
아, 왜 몰랐지? 나 모태신앙이라서 내한테까지 그 정보가 남는 건데. 알고리즘의 폐해야 이가.
그것도 알고리즘이네.
이 편협한 생각을 갖고 사니까 맞지?
만난 사람도 거기서 거기고.
응.
이거 뭐야? 예쁘다 여기.
뭐 쓰더라.
간판만 봐도 예쁘겠다. 어, 피자. 피자 가게 예뻐요. 잭슨. 여기 핫플 맞네. 언니 아들 있네. 셀프 서비스 빈티지 스토어인데? 이거 귀엽다.
아, 나 이런 거 좋아했는데.
어?
이런 거 좋아하는데.
신어 봐.
이거 이거 이거래.
그러니까 먹어야지 이건.
이거 약간 엠지 패션 같는.
엠지 패션이라고?
같냐?
아니 같지도 않다. 야, 그 목걸이하고 무슨 엠지 패션이냐.
이거는 핑크 골드야? 근데 이거는 나는 근데 항상 화이트를 하잖아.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. 그러니까 이게 안 맞잖아. 그냥 불편해.
근데 뭐 알겠는데 그게 엠지 패션이라고 말하면
아니라고. 미안. 사과한 할 말이다 내가. 엠지 패션 아니다 그래.
여기 친구들 많은데 여기 옆에 봐봐. 이 친구들 엠지 아니냐?
그렇지. 근데 나는 엠지
나, 나도, 나는 지금 어떠냐?
이 아저씨야. 삼촌.
내가?
비슷한 사람 하나 있는데.
여기?
곰돌이 같이 생기신 분 한 분.
아,
또 열받았다.
아니다. 진짜 아니다.
오빠는 아니라고 생각하지?
어.
근데 이 아들이 볼 때는 그렇게 생각한다. 그거에 대한 인정이 있어야지.
야, 이거
감사합니다.
어떻게, 어떻게, 아니, 커리.
칼 말고 손으로 찌어야 돼. 원래 김치하고 빵은 알지? 손으로 찌어야 돼. 이런 빵 좋아했던 것 같다. 처발처발 된 거 많은 것 같아. 삼촌.
이거 이천, 이거 이천 원, 이거 빵 사천팔백 원. 빵은 오히려 합리적인데?
훈훈한 오빠가 주목받을까?
약간 헬창 느낌?
아, 그래?
응.
훈훈한 거야?
약간 베이비 페이스의 헬창?
음. 근데 그 사원 보냈다 했잖아.
네.
진짜 무슨 검, 까만색 니트에 회색 슬랙스 입었어. 깔끔한 사람이 왔는데 진짜 온몸이 하얀 거야.
응.
남자인데 예쁘더라.
어떻게 도와드릴까요? 그러니까 아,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내가 문 열어줬잖아. 집에 갈 때. 커피 들고 막 이렇게 가길래 기특하더라.
어.
내 옛날에 대학생 때 아르바이트 할 때 내가 학원에 가르치던 아들 나이 때일 거야, 애가.
그렇지.
그냥 그렇게 해서 막 열심히 사는 게 너무 기특하고 예쁜 거지. 본인은 본인대로 머리 터지겠지만.
아, 이건 오래 갈 수 있겠다.
이게 뭐 있지 싶다.
약간 유행 느낌이 아니다. 아, 그래도 이게 굴뚝빵이 좀 유행하네.
음, 서울에?
어, 서울에 많네. 서울 쪽에 많은 것 같다.
근데 빵의 맥락이라는 게 너무 이 소금빵에서 그 맥락에서 벗어나지 않지 않냐? 크루아상 막 먹을 때 그런 느낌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버터 맛. 달콤한 맛. 아, 근데 빵이 진짜 수요가 많아. 좋아하는 사람이 많고.
빵을 싫어하는 사람 없어.
아, 빵을 택배로 보낼 수 없나?
진정한 빵순이들은 그래 시켜 먹는다 하더라. 근데 그건 우리가 못하는 영역이다. 왜냐면 우리가 그렇게 안 살기 때문에. 강아지와 마찬가지다. 강아지 산업을 못하는 게.
그래. 강아지 간식을 아무리 하고 싶어도 강아지를 알아야 뭐.
음. 그러니까. 집시처럼 살아야 집시 옷을 팔지. 그랬는데.
거기에 터키 편에 나온다고 이게.
음.
그 터키 편에서 이 카이막이라는 게 엄청 떴어. 물론 그게 갑자기 가는 식당은 아니고 섭외 다 하고 하는 거지만 그때 터키, 터키 건 거지 이게. 약간 중동 쪽인 거지.
중동.
밥 뭐 먹을래? 난 네가 뭘 도대체 네, 너의 취향이 뭔지 난 아직 모른다.
나도 몰라.
결국에는 옷을 입는다는 게 내 몸에 걸치는 거잖아.
다큐야, 지금.
진짜 다큐라고.
이미 다큐를 넘어왔어.
그래? 배 나왔는 걸 좀 공개하는 건데. 옛날에 혜용이랑 수영이랑 이 얘기 막 하던 거 내가 들은 적이 있어.
음.
예쁘다.
네. 닭갈비 세 개 있습니다. 아빠를 좋아하고 아빠 편 들으면서 왜 잘 때는 멧돼지같이 엄마 방으로 뛰어오는 거야? 새벽 두 시 반에 왜 엄마 방으로 뛰어와?
두 시 반에 오는 거야?
아빠 방으로 뛰어가 그러면.
아빠 방.
근데 머리 좀 잘라야겠어. 요새 머리가 기니까 귀여움이 좀 감춰진 것 같아. 그리고 아까 닭갈비집 사장님이 뭐라고 했는 줄 알아? 애기가 아빠하고 똑같이 생겼다 이랬어.
어, 그럼 안 되는데.
왜 그러면 안 돼?
짤.
아, 뱃살.
뱃살. 얼굴은 괜찮거든. 뱃살.
뭐라고 뭐라고 다시 말해봐. 아빠가 어, 어, 아빠 아빠를 닮 얼굴을 닮는 건 괜찮아?
얼굴은 다 괜찮은데
그 말은 무슨 그 말은 무슨 뜻이야?
얼굴을 닮은 건 괜찮아. 뱃살이 마음에 안 든다.
아빠 얼굴은 마음에 들어?
응.
어, 아빠 잘생겼어, 혹시? 관대하네.
왜?
아, 네 얼굴이 니가 그런 거 아니야?
역시
거울처럼.
다른 아빠들보다 아빠가 잘생겼다 그 말이지. 맞지?
생각해, 나.
어, 하이파이브 한번 하자. 될것 같은데?
다 먹어도 돼?
응. 떡순이냐, 너는?
다 먹는다고? <laughs>
배까지 갔다 벌써. <laughs>